오늘이 시라카와고 가는 날인데 한 삼십 분 일찍 나왔거든요. 자유석. 지정석을 원래 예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예매가 다 찼더라고요. 성수기여서. 그래서 지금 줄을 서고 있는데 탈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추가로 온다고 하긴 하는데 버스가. 이게 다 줄입니다. 삼십 분 일찍 나와요. 지금 버스가 미리 와가지고 탑승하고 있는데 빨리 온 보람이 있네요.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늦게 와도 어떻게든 추가로 이제 버스가 와서 태워간다고 하긴 하네요. 블로그 보니까. 이 버스거든요. 네, 표가 있습니다. 어제 뽑은. 어, 자유석이라 아무 때나 앉으면 그래도 안정적으로 탔습니다. 원래 오십 분 차로 봤었는데 버스가 일찍 오네 이게. 어떻게든 태워갑니다 이게. 추가로 와서. 네, 방금 한 시간에 걸쳐가지고 시라카와고에 도착했습니다. 작년 여름에 왔었는데 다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. 아, 다 죽인다. 와, 눈이 제 키보다 높이 쌓였네요. 와, 사람 많다. 확실히 여기는 겨울에 와야 되네. 진짜 이쁘네. 군대에 있을 때보다 눈을 더 높게 보는 것 같습니다. 높이 쌓여있네. 와, 이 눈 높이 쌓인 거 봐라 이거.
와, 여기
찐빼 이제.
알프스인데?
어. 거의 뭐 일본 알프스. 아, 이 사 개월 전에 왔었는데 감회가 새롭네. 야, 이게 완전 애니메 아닙니까, 애니메. 전망대도 있는데 나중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거기 가면 이제 마을 전체 view가 다 보이기 때문에. 와, 눈 높이 봐라 이거.
일단은 배가 고파서 밥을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. 밥 먹고 여유롭게 구경해야지. 야, 배경 이쁜 거 봐라. 야, 여기도 이쁘다.
이거 쓸까?
어? 어, 어.
이거 찍어볼까?
야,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뭐 방법이 없다. 표현할 방법이. 눈 이렇게 높게 쌓인 거 처음 보네.
저거 또 파네.
어?
이따 뒤에 그거.
어, 저기, 저긴 것 같아. 내 기억으로.
아, 그래, 이거래. 이게 나와서 눈이 안 쌓이도록 녹여버리는.
아, 처음 본다. 이, 잠깐만. 돌아가야겠는데?
그래?
여기로 가면 또 옷 다 젖겠다. 야, 그걸로 가도 위험한데? 와, 이런 거 처음 보네. 이래, 이렇게 가야겠다. 저기거든? 제가 작년에 왔었던 식당인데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왔습니다. 여기가 끌리네. 여러 가지 많이 팔거든요. 어, 二人大丈夫ですか?はい.
畳 オーケー ですか？畳。
됐다.
다타미, 아, はい.
기다려. 기다리라고.
방인 것 같은데? 오우야.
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다. 여기 앉자. 저번에는 저 혼자 일 인석에 앉았었는데 오히려 좋네. 보자. 포크 컬레? 아, 돈가스 카레 그리고 우동. 밥 먹고 싶은데 난. 보자.
덮어 아이가 여기는.
카츠동 같은데? 카츠동 먹을까? 이거 뭐 된장구이 정식이랑 미소카츠 정식 있네요. 뭐 먹어야 되노 이거. 자, 뭐 정식이 나왔는데 이거를 섞으라고 하네요. 근데 버섯 안 먹는데 조졌다. 여기 불이 딱 이렇게 있고, 요 두부랑 계란인갑다 이거. 반찬들이랑 소바, 국이랑 된장국, 된장국 정식입니다. 아따 죽인다 이거. 버섯 원래 안 먹는데 오늘은 먹겠습니다. 자, 어, 니 것도 나왔네. 음, 오, 미소까치 걸가. いただきます.
음, 이 소스가 계란이 아니었네요. 소스였는데 맛있네. 음, 불맛 나면서 맛있다 이거. 나 원래 버섯 안 먹는데 맛있네. 작살이다.
뭐가 없어요?
스푼 된장국을 떠먹을.
나 있는데?
나 왜 안 주노? 섭섭하게.
달라 그래.
이렇게 한다. 소바인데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
음!
괜찮지? 미소, 미소까지지? 음, 밥 먹으니까 살겠네요.
너무 맛있는데?
음, 이거 맛있다니까. 내가 먹어봤다, 이거.
아, 고기가 맛있네.
음, 어, 잘해. 음. 겨울에 미소 된장국 먹으니까 죽이네. 몸이 녹아본다. 아, 이 불맛 죽인다. 입맛도 좀 튀겨볼까? 어, 한입 먹어봐라. 이 불맛 죽인다. 그냥 야채인데 불맛 나.
음!
죽이자. 음, 음, thank you, thank you.
그럼.
자,
근데
튀긴 두부. 미소까치인데 나고야 쪽에 이게 유명합니다. 된장, 미소 된장 유명해서. 음, 오늘 더 맛있네. 아, 음, 일본만의 그거니까.
한국 된장이랑 맛이 다르다.
된장이니까. 자, 밥 먹고 상점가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 지역의 행운의 캐릭터라고 하던데. 빨간색.
사사베르?
음, 이름이 사사비루였나? 음, 여기도 있네. 시라카와고 키링. 뭐 사카도 있고. 뭐고 이거? 티셔츠가. 와, 씨. 옛날에 그 일본 우산.
와, 되게 큰 것도 있네, 인형. 뭐 하나 살까?
아, 뭐 이런 걸 사버리고.
여기서만 살 수 있는 그런 걸 사고 싶은데. 밥도 먹었겠다. 산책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. 한 바퀴 돌고 이제 이따가 전망대 올라가려고 하거든요. 거기 올라가면 view가 다 보여서. 이게 루트를 걷잡을 수가 없다.
그니까.
크게 그냥 돌아야 되나? 사실 마을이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.
삼십 분이면 될 것 같은데?
아니다, 삼십 분 만에 못 돈다.
못 돌아?
어, 한 시간 걸릴걸. 야, 딱 눈을 저렇게 제거하네. 죽인다. 왜, 왜 저렇게 긴 걸 어떻게 들고 있는 거지? 와, 이 눈 높은 거 보세요. 장난 아니다. 뭐 삿포로, 홋카이도 저리 가라 진짜. 겨울에 오니까. 여기는 훨씬 싸게 올 수 있습니다 진짜. 나고야가 이제 보통 나고야로 통해서 여기로 오는데 왕복 삼십만 원대거든요. 와, 따 이거 뭐고? 와, 이거 감성 뭐야? 애니인데 애니?
한번 가봐야겠다.
어, 가보자. 이끌린다, 이끌려. 와, 엄마.
아, 쏘리.
<laughs> 와, 눈 내린 신사. 장, 우와! 와, 방금 미끄러져가지고 갈 뻔했다.
와, 나무 뭐야?
몇백 년 된 것 같은데 이거?
음, 그래.
와, 이 영, 영화 아이가 이거. 아름답다 진짜. 와, 저 우물 아이가 우물. 죽이네.
아니면 핸드폰?
와, 압도된다 압도돼.
미쳤어. 저 강이야?
뭐고 이거? 저 밑에 사람이 있노? 저 뭔데?
강이네, 저거. 강이 언 거네.
어, 저 사람 진짜 변태다. 저기까지 내려갔네. 저기 사람 보이십니까? 저기. 저 사람 대단한데? 와, 미쳤다 이거 진짜.
아따, 꿈속에 있는 것 같다. 이 동네 겨울에 미쳤네.
아, 전망대 버스 타야겠는데?
에?
저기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
맞을 거야.
버스 타야겠는데?
타면 되지 뭐.
저기가 전망대인가?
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? 저기로 올라가더라고. 여기로 딱 가보자. 아까 오른쪽으로 왔었거든요. 뭐 카페가.
또
아, 기념품샵. 노래 죽이노. 사무라이 시대에 나올 것 같은 노래가.
한 써야 될 것 같아.
리얼로. 아, 여기 사람 왜 이리 많노?
까와이한 친구가 있는데?
<laughs> 아, 보이네.
야,
아주 카와이.
이라샤이마세 하고 있는데?
카와이한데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지금 지나가다가 간식이 보여가지고 좀 먹어보려고 왔습니다. 하나하나씩 시켜가지고 나눠 먹기로 했습니다. 서서 먹어야 되나? 여기서 먹까 그냥?
저, 저,
어. 하나 먹어봐라.
먹어볼게.
어. 맛있나?
잘 모르겠어. 맛이 없음.
잘 모르겠다. 완전히 낚인 느낌이다.
이거 왜 먹는 거야, 사람들이 다?
그러니까
그렇게 먹던데, 유튜브만.
우리가 가게를 잘못 골랐나?
아니야, 이름 맛있을 것 같아. 이 안에는 맛있어. 이 하얀 거.
음. 좀 아쉬운데 이거? 자, 호빵도 샀거든요. 음, 이거 맛있다.
음!
음, 이거 맛있어.
이거 맛있네.
음, 안에 고기인 것 같은데 하나는 성공했다 그래도. 와, 눈이 저만큼 높이 쌓이나 보다. 미쳤네. 지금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려고 셔틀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백 엔 정도 하거든요. 여기서 줄을 서나 봅니다. 앞에 셔틀버스 왔는데 탈 수 있겠지? 한 십오 분 기다렸는데 이 못하면 조진다. 아, 셔틀 타려고 했는데 눈앞에서 끊겨가지고 한 이십 분 기다려야 되길래 그냥 걸어 올라가려고 합니다. 걸어가면 한 이십 분 걸리거든요. 어쩔 수 없지 뭐. 저 길 따라서 올라가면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. 이 뭐야 이거?
자, 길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. 아, 눈, 이 높이가 말이 안 되네 이거. 어디?
구름에 가렸어. 꼭대기가.
하, 그니까 후지산 느낌이네. 장난 아니다 여기. 지금 정상 전망대 쪽에 다 왔는데 이십 분도 안 걸리네. 완전히 낚였네 이거. 이거 오는데 무슨 삼천 원인가. 제가 봤을 때 걸어오는 게 낫습니다 여기는. 부모님이랑 오시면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정상은 이런 느낌입니다. 여기 버스 서는 데가 있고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. 어, 여름에는 더워서 여기 안 올라왔었는데 겨울에는 진짜 여기 와야 되네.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니까 이게 느낌이 죽인다 진짜. 네, 한 네 시간 정도 둘러봤는데 여기는 역시 한 당일치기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네 시간 충분히 다 보네. 이제 다카야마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. 눈만큼 안 담긴다 이게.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버스 타고 다카야마에 다시 도착했습니다. 이제 좀 쉬다가 저녁에 이 지역에 뭐냐, 여기가 히다시거든요. 일본의 한우 히다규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이따가.